법보신문 유하석 기자는 2025년 10월 31일 2025 APEC KOREA 정상회의를 맞아 방한한 각국 정상 배우자들이 경주 불국사를 방문해 한국 전통 불교 문화를 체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시간을 잇는 다리, 문화를 잇는 마음을 주제로 열렸습니다. 세계문화유산 불국사에서 진행된 이날 행사에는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 불국사 주지 종천 스님, 진관사 회주 개호 스님을 비롯해 김혜경 여사, 캐나다, 뉴질랜드, 필리핀, 싱가포르, 대만, 태국 정상 배우자들이 함께했습니다. 행사는 불국사 무설전에서 시작됐습니다. 고려 왕실의 전통을 재현한 다도 예법에 따라 조계종 종정 중봉 성파 스님이 직접 빚은 찻잔에 말차가 올랐고 참석자들은 그 속에 담긴 모든 생명의 평화를 기원하는 마음을 함께 느꼈습니다. 진우 스님은 인사말에서 태평양이 여러 나라를 이어주듯 불국사의 솔향기와 바람소리는 인간과 자연, 나라와 나라가 어우러지는 조화의 울림이 될 것이라며 이 인연이 세계 평화를 여는 뜻깊은 출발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선명상은 존재의 관계성과 하나됨을 자각하게 하는 수행이며 그 자각을 통해 피어나는 자비심이 세계를 평화로 이끄는 힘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김혜경 여사는 환영사에서 한복은 조화와 품격의 상징이며 오늘의 만남이 평화와 상생의 인연으로 이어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직접 고안한 복주머니 선물과 함께 모든 분들께 따뜻한 복이 깃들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개호 스님의 지도 아래 전통 다식 만들기와 다도 체험이 이어졌습니다. 참석자들은 콩가루 반죽을 다식판에 찍고 꽃수가 놓인 수건으로 오칠 찬합을 정성스레 싸며 한국 불교 문화의 섬세한 미학을 체험했습니다. 본엄 스님은 찻잔의 온기와 향을 느끼는 이 순간이 바로 평화의 수행이라고 말했고 참석자들은 금귤정과와 함께 차를 음미하며 자연스레 대화를 나눴습니다. 행사의 마지막은 불국사 범종의 세 번 울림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도감 스님의 타종 소리에 맞춰 참석자들은 눈을 감고 고요한 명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혜경 여사는 불국사의 석단을 밟는 발걸음마다 과거와 현재, 동양과 서양, 사람과 사람을 잇는 다리가 놓였다 며 이날의 만남이 APEC을 넘어 인류 공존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